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아, 농장 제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오늘 아침 네 시에 일어나서 지금 다섯 시부터, 다섯 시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약 네 시간 작업을 했네요. 아, 완전히 그 자연 사우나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지금 어제 저녁에 아, 제 그 절친인 대학 사 년 동안 늘 붙어 다녔던 그런 친구인데 좀 지적을 받았습니다. 아, 제 모습이 너무 딱딱하다고 지적을 해, 하네요. 그래서 저는 참 부드럽게 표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구독자 여러분들도 좀 딱딱한 모습이었다면 좀 죄송스럽습니다. 네, 사람의 얼굴은 그 사람의 인생을 말해준다고 하는데 제가 좀 어렵게 <laughs> 살았나 봅니다. 아, 나름 여유롭게, 어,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, 좀 충격 아닌 충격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 역시 반성을 하고 앞으로는 좀 더, 어, 자유롭고 평화롭게 생활을 해야 얼굴에서도 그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초 작업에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풀이 워낙 너무 많이 자라서, 어, 제초제를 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, 어, 예초기로 제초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에, 농사일을 처음 짓거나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 예초기, 예, 교과서 이름으로는 예취기죠. 그런데 통상 그냥 예초기라고 불러요, 농촌에서는. 근데 지금 저도 예초기를 그 한 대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예초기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저 중학교 다닐 때 그 기술 시간에 배웠던 행정기관을 가지고 구분을 하는 것 같아요. 사 사이클이 있고 이 사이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사 사이클을 쓰고 있는데요. 어, 사 사이클은 휘발유 전용입니다. 그래서 휘발유 전용이기 때문에 뭐 배합 비율이나 이런 걸 신경 안 써도 되니까. 근데 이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배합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오일하고. 그래서 저는 불편해서 이 사 사이클을 쓰고 있는데요. 뭐 제품을 선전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어, 저는 그 혼다 거를 쓰고 있는데, 어, 전혀 뭐 문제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가능하면 사 사이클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 농장이 올 봄에 조성한 농장인데요. 어, 여기는 논이었습니다. 아, 논을 제가 이제 밭으로 만들어서, 어, 유공간도 묶고 해서 이제 물을 빠짐을 좋게 했는데요.
어, 화살나무 그 원주 농장에서 횡성 저희 이, 이쪽으로 이제 이식을 했습니다. 올 봄에. 그래서 지금 화살나무들이 어, 그렇게 건강해 보이진 않죠. 자, 이유는 어, 몸살을 하는 것입니다. 제가 그 티알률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몇 번 드렸었는데요. 어, 이 티알률이라 하면 그, 어, top and root죠. 그래서 지상부와 지하부로 나누는데, 지하부에 이 그 분을 뜨면서 정분을 떴다고는 하지만 정분을 뜬 만큼 뿌리를 잘라낸 만큼 위에 상부의 가지들도 정리를 해서 비율을 맞춰줘야 되는데 그 비율이 안 맞기 때문에 대부분 거의 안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몸살을 더 많이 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잎이 그렇게 건강해 보이진 않죠. 어, 이렇게 잎이 아주 건강해 보이진 않습니다. 그러나 그래도 활착은 어느 정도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품종은 그, 어, 콤팩트 화살인데요. 일반 화살은 화살나무 줄기에 에, 깃이 있죠. 화살 깃이. 이 깃이 유난히 이거보다 훨씬 이 콤팩트 화살은 이렇게 화살 깃이 거의 표시가 잘 안 됩니다. 표현이. 그래서 대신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촘촘하죠. 가지들이. 줄기가 촘촘하게 박혀 있어요. 콤팩트하게. 그래서, 어, 우선은 단풍의 차이가 있습니다. 어, 세계 삼 대 단풍 중에 한, 한 종류인데요. 화살나무는 화살나무, 그 다음에 북나무, 단풍나무, 이렇게 삼 대 수종으로 봅니다. 세계에서는. 그래서 이 화살나무의 그 단풍이 그만큼 아름답다는 얘기인데요. 이 단풍나무가 일반 화살보다 훨씬 더 빨간색을 띠게 됩니다. 그래서 마치 불이라도 난 것처럼 가을 되면 아주 보기 좋습니다. 너무 빨개 가지고 정말 정말 보기 좋습니다. 그래서 저희 농장에 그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데요. 어, 정말 볼만합니다. 그래서 정원에 한두 그루 정도 갖고 있으면 참 보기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제가 이 팔백 평 농장을 제초를 했는데요. 어, 지금 한번 제가 제 모습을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? 제 모습이 어떻습니까? 좀 마치 베트콩 같죠? <laughs> 베트콩 현상 안 되시나요? 어, 제가, 어, 이 어떤 지인이, 아는 지인께서 이 선물로 모자를 사주셨는데, 에, 제초 작업할 때, 에, 이 모자를 쓰면, 어, 모기나 그 해충으로부터 보호가 된대요. 그래서 이 망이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촘촘한 망인데요. 어, 이 망이 있어서 저는 좀 시야가 가려서 굉장히 불편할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오늘 처음 써봤는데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이렇게 목 고무줄이 밴드가 있어서 밑에 그냥 쓰기만 하면 이렇게 밑에 목 있는 데가 조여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이제 보안경을 쓰고 작업하는 게 교과서죠. 그런데 보안경을 쓰면 이 더운 날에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?
제 모습이 이렇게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땀이 흐르고 그러기 때문에 보안경을 쓰면은 눈이 막 따갑고 굉장히 불편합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제 보안경을 쓰는 게 에프엠이지만 가, 뭐, 그 이런 모자를 쓰시는 게 얼굴도 보호할 수 있고, 그리고 장화는 반드시 신어야 되겠죠. 제초 작업을 할 때는, 예초기를 돌릴 때는. 그래야 그 발목을 보호할 수 있고요. 어, 뭐 복장을 갖춰서 한다는 게 에프엠이지만 복장을 갖춰서는 이 시골 생활에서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굉장히 답답하고 땀으로 범벅이 되고 능률도 그러지 않고, 어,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숙달이 되신 분들은 장화에 이 정도 모자를 쓰시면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제초 작업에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어, 지금 이 제초 작업을 이렇게 예초기로 돌렸지만 이제 한 십사 일, 이 주 정도면 싹들이 또 많이 터올라옵니다. 그때 약을 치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주 후에 제초제 약을, 어, 다시 살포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행, 어, 화살농, 화살나무 농장에서, 어, 설명을 드려봤고요. 오늘, 아, 오늘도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아침 시간인데요. 즐겁고 유쾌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